안녕하세요. 쉽게 하는 주식 리치퓨처 대표 주식왕입니다. 어, 오늘은 유월 이십삼일 열 시 이십삼 분입니다. 네. 그 오늘도 조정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 조정이 저희 뭐 펴-, 어, 지금 경험상, 어, 이렇게 체감하기 좀 어려운 조정이 지금 많이 나와요. 뭐 기술적 분석이나 그러니까 이런 거죠. 여기쯤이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자리를 다 깨요. 그래서 뭐 쉽게 말하면 기법도 지금은 소용이 없고, 뭐 무슨 기법 무슨 기법 이런 것들이 어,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데 결국 다 지금 더하고 더해보면은, 어, 손해예요. 아, 안 될 때가 더 많다. 뭐 그렇게 해서 또 날리고, 갖고 있으면 갖고 있는다고 떨어져서 지금 손해보고, 지금 이렇게 되는 상황인데 오늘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일단은 우리나라 시장이 지금 너무 좀, 어, 다른 나라 시장보다 너무 약합니다. 뭐 정상 비정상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약해요. 어, 이게 문제다. 이게 지금 빨리 좀, 어, 뭐랄까요, 체질 개선을 어느 정도 시켜야 되고, 어, 지금, 어, 미국 시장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낮에 일본도, 어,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았거든요. 일본도 지금, 음, 낮에 괜찮은 흐름이었고, 이건 지금, 어, 현재 선물이니까요. 예, 낮에, 어, 양봉이 나왔고, 유럽은 지금 약보합, 예, 미국 시장은 일단 플러스 출발을 하는데, 어, 반등이, 반등력이 좀 나와줘야 됩니다. 예, 그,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다우지수 이만큼 올라갈 때 우리나라 요만큼밖에 못 올라간단 말이죠. 어, 다우지수 이만큼 올라갈 때 일본도 이만큼 올라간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지금 밑에서 버텨줄 때 얘는 빠져버리니까 이게 지금 문제가 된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그러면은 지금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이걸 좀 설명드릴게요. 어, 그대로 보유합니다. 그대로. 어, 이상한 단타, 아니, 이상한 단타라기보다는 단타를 치러 뭐 종목을 들어갔는데 이게 갑자기 뭐 장세나 이런 것 때문에 빠지잖아요. 손절을 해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예, 단타 자리라는 게 대부분 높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은 손절을 해야 되는 것이고, 음, 분할 매수나 이런 것들을 정해서 들어간 종목들, 지금 저희 종목도 그래요. 삼성전자 여기서 매수했어요. 그렇죠? 예, 삼, 삼성, 삼성전자 여기서 매수했는데 요런 것들은 충분히 커버가 가능합니다. 예, 분할 매수를 뭐 세 번 이렇게 나눠서 하기로 했고, 그 중에 첫 번째 들어갔기 때문에, 어, 이런 건 그대로 보유를 하셔도 돼요. 예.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는 후성 잠시 볼게요. 후성 보고 종목 설명 좀 드릴게요. 아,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
후성을 추천을 드렸는데 후성도 좀 빠졌죠. 사실 다 빠져요. 예, 천 개 중에, 천 개 중에 뭐 구백 개 빠지고, 어, 오늘 좀 오르면 내일, 내일 또 떨어지고 이러니까. 자, 후성 자리 여긴데 조금 더 밀리면 이 차 매수 하겠습니다. 이 차 매수. 예, 아직은 일 차 매수 자리 여기서, 어, 추가 매수는 없었습니다. 예, 그대로 그냥 보유입니다. 예, 조금 떨어질 때 사는 게 아니에요. 예, 이 떨어, 지금은 장이 빠지면은 진짜 뭐 그냥 하루에도 뭐 칠, 팔 퍼센트 그냥 밀어버리기 때문에, 어, 최대한, 어, 아껴서 일단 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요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인 어떤 그 매매 흐름은 어떻게 봐야 되냐 하면은, 일단은 이렇게 뭐 단타나 이런 자리에서 뭐 물렸다 이러면은 이건 손절을 해야 되겠죠. 근데 그거 아닌 이상은, 어, 일단 기본적으로는 보유입니다. 보유. 예, 보유를 하세요. 왜냐하면 조금만 더 떨어지면 저 흔히 말하는 역대급 조정입니다. 역대급 조정이 뭐 거의 전저점이죠. 전저점, 신저가 뭐 이런 식의 종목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사가지고 보유를 하고 있으면 된다고 봅니다. 예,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지수가 이천 대를 유지해 준다면, 어, 이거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종목들은 빅세일입니다. 빅세일. 삼성전자가 지금, 어, 계좌상으로는, 계좌상으로는 대부분 다 마이너스죠. 이거 삼성전자 지금 플러스 난 분 없을 거 아니에요. 오늘 저, 여 밑에 저점에서 안 잡았으면. 이런 상황에서는, 어, 이런 상황에서는 이게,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지금 비싸다고 말 못할 거 아니에요. 지금 오만 원, 사만 원이 싸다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이 싼 구간에서는 매수를 하고 기다려야 됩니다. 어. 자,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예입니다. 뭐 이렇게 된다는 게 아니라, 자, 삼성전자 예를 들어 여기까지 떨어진다라고 가정을 해요. 그러면 지금 이제 지금 오늘 저점에서부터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야. 다른 종목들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주식을, 그러니까 전체적인 어떤 매매 방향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 칠 퍼센트 더 떨어지는 거야. 칠에서 팔 퍼센트. 자, 그러면 오늘 손절을 해요. 아, 난 무서워서 팔 퍼센트 더 떨어질 것 같다. 어, 발, 더 떨어질 것 같아서 여기 손절한다. 어, 그래서 자, 손, 손절했다 쳐. 손절했는데 팔 퍼센트 오잖아요. 어, 여기 다 못 사요. 또 겁이 나가지고. 어, 또 뭐 조금 사다가, 어, 또 뭐 약간 떨어지면 또 겁이 나 손절할 수도 있고, 또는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올라오잖아요. 반등이 올라올 때, 어, 계좌 전체 손절한 걸 여기서 다시 이제 올라가니까 다 살 수 있냔 말이야. 그러니까 장이 상승할 때는 아, 이제 상승장이다라고 말을 안 해줘요. 어, 하락할 때도 하락장이라고 처음부터 자, 이제 십이월 달부터 하락 시작합니다 이렇게 말을 안 해줘. 어, 갖고 있다고 보면, 매매하다 보면, 어, 지금까지 하락장이 이렇게 온 거예요. 이게 상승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갈 때 지금부터 상승장 시작합니다 이렇게 알려주는 데가 없어요. 어, 보다 보면 어, 얼마 전에 손절했던 자리 여긴데 저점 찍고, 그러니까 바, 바닥이죠. 바닥 찍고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올라가 있고 백 퍼센트 올라가 있는 뭐 급등주 가끔 나올 때 있겠죠. 뭐 이러면서 하나 둘 막 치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저점 기준으로 보면은 어, 너무 높아서 못 살 것 같은데 주식은 또 계속 올라가. 어. 그때쯤 돼서 한참 좀, 뭐 좀 늦으면은 뭐 이때 상승 하나? 뭐 반등인가? 뭐 이래요. 못 쫓아가요. 어. 그러니까 딱 여기서 팔고, 어, 딱 여기서 매수하고 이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대, 반대매매 나가야 되는 뭐 대출 받은 돈 뭐 이런 것들 아닌 이상은 어, 지금은 잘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잘 가지고 있고 역대급으로 떨어진 종목들을 어, 얼마 남지 않은 돈이라도 그것들을 이제 사가지고 잘 보유를 해야 된다. 어, 그런 것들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도록 어, 잘 해야 돼서 그런 거 찾아야죠. 그런 거 찾아가지고 지금 이제 잘 투자를 해야 되는 구간이 예, 지금 왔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 뭐 거의 공포 다 왔어요, 다. 예. 지금은 대부분 뭐 억지로 반강제로 매, 매도가 나가는 이상, 나가는 거 아닌 이상은 어, 대부분 보유하고 있다고 봅니다. 예, 대부분 보유하고 있는데 어, 또 투매 나오고 또 투매 나오고 이렇게 해서 장이 빠져버리면 손절하거든요. 무서워서. 어, 근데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이유가. 손절에는 무서워서 손절한다? 그것도 이유는 될 수 있는데 매매를 했을 때에는 그, 그런 거죠. 내가 기분 좋아서 매매한다. 내가 무서워서 손절한다. 이게 기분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사람이니까 이제, 어, 감정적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는 있는데, 에, 최대한 어떻게든 이걸 배제하고, 뭐 매매를 했을 때는 뭐 이평선이 어떻게 돼서 내가 매매를 했다. 그럼 그 이평선 유지가 되면 보유를 한다든지, 어, 이탈하면, 어, 이제 이 이평선이 기준이 되겠죠. 그럼 깬다든지, 아니면 분할 매수하기로 했으면 뭐 끝까지 한번 가본다든지, 어, 이런 게 필요합니다. 어, 중간중간에 자꾸 바꾸고 이럴 때마다 계좌가 계속, 어, 계속 까이죠. 계속 마이너스가 나고 뭐 이렇게 되니까, 어, 안 돼요. 어, 그래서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어, 뭐 바닥에 먼저 온 종목도 있고, 지금 바닥까지 가려고 이제 막 움직이는 것도 있는데, 어, 이제 조금만 더 버티면 되지 않겠나 보여집니다. 예. 지수는 제 생각에는 그래요. 삼성전자 아니었으면 지금 벌써 이천 깨졌어요. 예, 지금, 지금 벌써 이천 깨지지 않았나. 예, 그렇게 생각을 좀 해봅니다. 아무튼, 어, 저렴한 종목들, 그, 그렇죠. 내가 물린 종목도 저렴해지겠죠. 어, 이런 것들이 좀 많아져 있기 때문에, 어, 이게 또 반등이 나올 때까지, 어, 조금 기다리자. 지금 예를 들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다. 그럼 일억 투자했다면, 어, 지금 남은 잔고가 육천, 그렇죠. 어, 평가금이. 그럼 마이너스 사천 찍혀 있단 말이에요. 어, 그리고 수익률로는 손실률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뭐 한 십 퍼센트 더 빠져서 마이너스 오천을, 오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가더라도 어, 다시 이제 이렇게 장이 반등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대로 돌아갑니다. 어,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 이렇게 해갖고, 어, 돌아가면서, 어, 현금 흐름이 좀 나아져요. 근데 이걸 지금 잘라가지고, 지금 마이너스 육천일 때 잘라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뭐 반등이 정확한지 아닌지 알 수가 없으니까 육천을 다 못 들어가. 그걸 들어가가지고 매수를 하면은, 어, 좀 회복이 될 텐데, 그렇게 회복되나? 뭐 지금 마이너스 육천인데 가지고 있다가 뭐 조금 왔다 갔다 하다가 올라가서 뭐 플러스 뭐 칠천, 팔천 이렇게, 어, 회복이 되는 거나 뭐 크게 다를 게 없다고 봐요. 근데 이제 심리적으로는, 어, 여기서 발버둥을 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 일단 발버둥 치는 게 이제 뭐 이 종목이 잘못됐다라고 판단하고 빠져나오는 거죠. 빠져나오고 또 다른 거 들어가고 또 다른 거 들어가면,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일찍 이렇게 하신 분들, 요 한 일주일 전부터 만약에 손절을 다 해가지고 요 일주일 동안 지금 매매하신 분들 지금 어떻게 했어요? 지금 또 다 마이너스예요. 아니 올라간 게 있어야 뭐 수익을 내지. 어. 이, 이거 이해되세요? 우리가 내일 뭐 자르자 이런 게 아니에요. 내일 자르, 자를 분들 자르지 말라고 이렇게 조언 드리는 거예요. 어, 거의 다 왔단 말이에요. 어, 자르는 거를 한 일주일 먼저 하셨던 분들은 보세요. 지금 뭐 수익이 나나? 안 난단 말이에요. 그 짜, 다 자른 다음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 또 먹었어. 이게 더 안 좋다고 보는 겁니다. 왜? 돈이 날아가 버렸잖아. 돈, 돈이 이게 커팅돼서 이게 손실이 확정돼 버렸기 때문에 이제 날아간 돈은 이제 진짜 매매해서 못 벌면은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어, 이건 주가가 회복하면은 돈이 다시 쌓이지만, 어, 이게 쉽지 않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보유하는 게 낫다라고 봅니다. 예. 자, 그래서 저희 지금 뭐 추천하는 게 뭐 삼성전자, 후성, 이게 지금 뭐 다, 음, 일단 이 뭐 시장 장세랑 엮여가지고, 어, 같이 마이너스 나 있는데, 어, 일단은 보유입니다. 예, 그대로 보유하고 이참에서 나갈 때는 저, 저 여기, 어, 텔레그램으로, 예, 여기 신호 드릴 테니까, 어, 참고하세요. 예, 참고하세요. 예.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예.